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저와 함께 작년 말에 신규 상장한 종목이죠. 바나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나눠볼 텐데요. 제가 오늘 급하게 바나 영상을 찍게 된 이유는 바나에 굉장히 중요한 일정이 좀 나와져 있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최근에 바나 차트를 좀 봐주시게 되면 굉장히 유의미한 변화들이 좀 나타나고 있죠. 드디어 바나가 우리한테 효자 노릇을 해줄 예정인데, 자, 제가 왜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느냐면 바나의 락업 해제 일정이 좀 잡혀져 있습니다. 여러분들 아시는 것처럼 세력들은 아무 때나 움직이지 않죠. 내부에 대형 호재, 이벤트, 특정한 일정이 있을 때만 맞춰서 좀 움직여주게 되는데, 자, 그런 신호탄들이 지금 곳곳에서 포착이 되어 있고요. 근거 자료로 여러분들 제가 정리해둔 바나의 락업 해제 일정 관련된 문서까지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 좀 보시게 되면 일정과 함께 얼마큼을 해제를 할 건지, 그리고 지금, 지금 누가 보유를 하고 있는지, 앞으로 목표는 어떻게 되는지 이런 내용들 다 나와져 있는데요. 자, 이런 내용을 근거로 해서 제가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응하셔야 되는지 대응집을 다 미리 짜놨습니다. 결론만 좀 빠르게 말씀을 드리자면 전고점이었던 폭은 훨씬 뛰어넘을 만한 엄청난 양의 락업 해제 일정이 좀 잡혀졌기 때문에 거기에 맞춰서 세력들 락업 해제 전날까지 차트를 쭉쭉 끌어올려 줄 겁니다. 여러분들 아시는 것처럼 세력들이요, 아무 때나 움직이지 않죠. 게다가 이런 바닥 자리에서 절대 팔지 않습니다. 본인들 물량 비싸게 팔아야 하기 때문에 한도 끝도 없이 이번에는요 쭉쭉 올라갈 거예요. 그도 그럴 것이 바나가 지금 굉장히 오랜만에 잡혀져 있는 일정이기 때문에 내부 세력들도 지금 이날만 좀 기다려주고 있었던 겁니다. 세력들도 아무 때나 팔 수 없기 때문에 명분이 있을 때, 지금처럼 락업 해제 일정이 잡혀 있을 때 본인들 물량 팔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 사람들도 오래 기다렸던 만큼 이번에 상당한 고점까지 올라갈 겁니다. 하지만 여러분들 쭉쭉 올라간다는 걸 아셨으면은요, 그 다음에 꼭 알아주셔야 되는 게 이 고점에서는 세력이 다 물량 정리하고 나오죠. 차익 실현하고 던지고 나오기 때문에 하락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마냥 올라갈 것만 바라봐 주시면 안 되고요. 여기서 그 다음에 나올 이 하락까지 준비를 해 주셔야 돼요. 어떻게 준비를 해 주셔야 되냐면 하락에 물리시기 직전에 나오셔야 되기 때문에 제가 이 포인트를 여러분들에게 짚어드릴 겁니다. 다시 한번 정리를 좀 해드리자면 여기에서 세력들은 락업 해제 전날까지 쭉쭉 끌어올릴 거고요. 고점에 달하게 되면 다 던지고 나올 거라서 하락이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거, 이 모양을 여러분들 좀 기억을 해 주셔야 돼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드릴 전략은 가능한 최저에서 진입하실 수 있는 구간 새롭게 좀 잡아드릴 거고요. 특히나 고점에 물려 계신 분들 평단 좀 낮춰주실 수 있도록 도와드릴 겁니다. 그리고 핵심적인 거죠. 안전하지만 최대한 성적 갖고 나올 수 있는 구간을 안내를 해드릴 겁니다. 여러분들 제가 보내드리는 이 가격이요, 분명히 이 가격 이상으로 올라갑니다. 하지만 여기서 절대로 흔들리시면 안 돼요. 왜냐면 이 구간은 그냥 탐욕의 영역이고 욕심의 영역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여기는 그냥 쳐다도 보지 마시고요. 제가 말씀드리는 이 가격, 여기서 이 가격에서 다 털고 나와 주셔야 됩니다. 그러기에도 여러분들 이번에 바나 충분히 좋은 성적 갖고 나가실 수 있을 만큼 높은 곳까지 올라가니까 절대 욕심 내지 마시고요. 이번에 여러분들 이 전략과 함께 대응집을 꼭 받아보셔야 됩니다. 이쪽으로 개인 연락처 오픈해뒀으니까 이쪽으로 숫자 일 번 바나라고 보내주셔야 제가 대응집 싹 다 보내드리니까요. 일단 오늘은 그 대응집부터 받아보시면 됩니다. 앞으로 어떻게 움직일지 락업 해제 문서와 함께 시나리오, 세력의 시나리오, 그래서 어떻게 타점을 잡아야 되는지 모든 내용 싹 다 담아놨으니까요. 한번 훑어보시고 여러분들 추가 질문 있거나 이해 안 되시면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 주세요. 이번에 바나 상당히 오래 기다려주셨죠. 작년 말부터니까 여러분들 저도 상당히 오래 기다렸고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이번에 저와 함께 여기서 나올 슈팅 안전하게 잡고 나와야 됩니다. 절대로 혼자서 고민하시면 안 되고요. 고점에 물려버리시면 이후에 나올 하락 정통으로 맞이하실 수 있습니다. 그것만 좀 기억을 해주셔서 오늘은 일단 그 대응집부터 전략부터 빠르게 챙겨 가시는 걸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여러분들 편하게 저에게 컨택하실 수 있도록 더보기란만 클릭을 해주시면요. 모바일용 간편 문자 링크 만들어 두었습니다. 이거 클릭해 주시면 바로 문자 링크로 넘어가니까요. 여러분들 이 방법 이용해서 편하게 컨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또 제가 소통방 입장 링크도 역시나 더보기란 클릭해 주시면 이렇게 만들어 두었습니다. 역시나 클릭해 주시면 다음과 같은 화면 확인하실 수 있고요. 첫 번째가 바로 무료방 입장 신청입니다. 이 부분 클릭해 주신 뒤에 초대할 수 있도록 여러분 연락처 적어주시고 제출 버튼만 눌러주시면 간편하게 신청 완료되신 겁니다. 제가 운영하는 소통방 들어오시면 여러분들 여러 뉴스를 일일이 다 찾아보시지 않도록 한 번에 보실 수 있게 쉽게 정리해 두었으니까요. 이곳에서 알짜배기 소식만 가져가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되실 겁니다. 더불어 제가 포지션별 전략 대응부터 진입 프라이스까지 디테일하게 다 설명을 드리고 있고요. 변동성 흐름에 있어서 꼭 살펴보셔야 될 거 있죠. 이런 주요 지표 일정까지, 발표 일정까지 제가 다 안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또한 여러분들이 흐름 빠르게 따라오실 수 있도록 제가 하루에도 몇 번씩 브리핑 해드리고 있으니까 이거 보시면서 어떤 식으로 시장을 바라보시고 지금 적극적으로 임해주셔야 되는지도 파악 가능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저희 되게 편안하고 좋은 분위기 속에서 대화 이루어지고 있으니까요. 이렇게 좋은 기분으로 함께해 주신다면 조만간 여러분들에게도 좋은 성적 나타날 겁니다. 지금까지 여러분들 혼자서 고생해 주셨다면 이제부터 저와 함께 지름길 걸어가시면 되니까요. 오늘부터 이곳으로 들어오셔서 좋은 소식과 함께 좋은 성적 갖고 나가시는 기회 꼭 잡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우리가 해야 될 건 단순해요. 딱 두 가지. 첫 번째로는 지금과 같은 구간에서 시장을 좀 짧게 읽어내는 그 전략을 준비하는 것이고요. 두 번째로는 앞으로 다가올 가능성에 대비해서 시드를 준비하시는 겁니다. 이 두 가지를 지금 해두지 않으시면 큰 흐름이 열릴 때 자연스럽게 뒤로 밀려날 수밖에 없겠죠. 그렇다면 지금이 왜 중요한 시점일까요? 시장은 생각해 보시면 늘 조용할 때 다음 단계를 준비를 했죠. 자, 이십일 년 불장 기억해 보시면 본격적으로 오르기 시, 그 직전에 마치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거래량도 줄었고 뉴스도 드물고 뭐 투자자들 지루하다면서 발을 빼곤 했는데, 하지만 그 시기 차트를 면밀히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주요 자리를 지켜냈고 서서히 바닥이 다져지는 흐름이 있었다는 걸요. 그 움직임이 쌓이고 쌓여서 결국 큰 흐름으로 이어진다라는 겁니다. 지금도 시장은 크게 다르지 않아요. 겉으로 보기에는 좀 잠잠해 보이실 수가 있는데, 자, 안쪽에서는 지금 누군가 다음 단계를 준비하고 있는 움직임이 포착이 됩니다. 거래량이 줄었다가도 특정 구간에서 다시 살아나고 의미 있는 지지선이 유지가 되죠. 이런 모습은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 다음을 준비하는 전형적인 과정으로 읽힐 수가 있습니다. 다만 많은 분들이 여기에서 흔히 같은 실수를 반복을 하죠. 조용할 때는 불안하니까 들어가지 못하고 차트가 또 눈에 띄게 튀어 오르면 뒤늦게 따라가시는 겁니다. 그런데 그 시점은 이미 가격이 위로 올라가 있기 때문에 대응이 좀 쉽지 않죠. 게다가 이제 심리적으로 또 흔들리게 되십니다. 결국에는 기회를 잡으시기보다 쫓아가는 입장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바로 지금 같은 시기에는 준비가 필요하죠. 짧은 흐름을 읽어내는 연습을 통해서 여러분들 스스로 균형을 잡으셔야 되고요. 동시에 이 불장이라는 큰 흐름이 열릴 때 활용할 수 있는 시드를 정리해 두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준비가 만약에 되어 있지 않으시다면 기회가 와도 그냥 바라보게만 될 수 있어요. 하지만 작은 준비라도 하신 분들은 다가올 흐름에 훨씬 더 차분하게 대응하실 수가 있는 겁니다. 제가 늘 그러니까 강조를 드리는 것도 여기에 있어요. 지금처럼 고요해 보이는 시기에도 의미 있는 움직임은 늘 존재를 하고요. 이걸 포착하려는 시도 자체가 앞으로의 여러분들에게 자신감을 만들어 준다라는 겁니다. 실제로 이 준비 과정을 저와 함께 밟아가신 분들, 시장이 크게 요동칠 때도 불안해하시기보다는요, 차분하게 가실 길을 찾아갔습니다. 자, 정리하자면 지금은 단순히 답답한 시기가 아닙니다. 오히려 준비가 가능한 소중한 구간인 거죠. 차트는 한순간에 반응할 수 있고, 자, 그때 들어가시면 이미 늦을 수도 있습니다. 불장 대비는 나중이 아니라 지금 이 시점에서 시작을 하시는 거죠. 준비하시는 분들 분명히 기회가 왔을 때 침착하게 맞이하실 수 있고요. 반대로 준비가 안 되신 분들 늘 아쉬움 속에서 따라가기만 하게 될 수 있습니다. 결국 차이는 지금의 선택에서 갈라지게 되니까요. 여러분들 생각 잘 해주시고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